여러분, TV를 바꿀 때가 됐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소개할 LG전자 4K UHD LED QNED TV 86QNED65TBA를 주목해주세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최저가가 235만 9천원인데요. 쿠팡에서는 지금 특가로 무려 214만 1,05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사장님이 미쳤어요 수준의 특가 아닌가요? 이 가격이면 집에서 영화관을 차리는 게 더 싸겠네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요. 자, 가격만 착한 게 아닙니다. QNED 기술로 화질은 쨍하고 선명해서 마치 배우들이 우리 집 거실에 놀러온 듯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하는데요. 화면 크기가 무려 86인치라서 가족들과 함께 보면 영화관 부럽지 않은 압도적인 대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넓은 시야각 덕분에 옆에서 봐도 왜곡 없이 깨끗한 화면을 즐길 수 있으니 소파 자리 쟁탈전에서 패배해도 걱정 없겠죠? 스마트 기능도 빵빵해서 다양한 OTT 서비스와 LG 싱큐 앱 연동으로 편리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요. 설치도 LG 기사님이 친절하게 방문 설치해주시니 걱정 끝. 게다가 요즘처럼 집콕 생활이 많아진 시대에 홈시네마 환경을 만들기 딱 좋은 제품이라 가족 간의 소통도 늘어나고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 즐거워질 거예요. 특히 스포츠 경기나 영화 감상할 때 이만한 TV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친구들 초대해서 축구 경기라도 본다면 우리 집이 바로 동네 최고의 hot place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되고 슬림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볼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TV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삶의 질이 확 올라가는 마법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쿠팡 특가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